조건 없이 늘 우리를 사랑스럽게 봐주는 아이들. 그런데 강아지 눈에 비춰지는 우리 모습은 어떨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우리가 보는 거랑 똑같겠지 뭐, 혹은 강아지는 색맹이라던데라고 생각하셨다면? 많은 보호자들이 반려견의 시각을 이해하지 못하고 아이가 생활하기 불편한 환경을 만들 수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 강아지 시각에 대해 제대로 알아두면 반려견이 보는 세상에 대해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잠보아. 첫 의문, 강아지는 색맹이다. 굉장히 오래전부터 강아지는 흑백 세계에서 살고 있다는 썰이 전래동화처럼 이어졌어요. 오늘 이 오해 제대로 풀어드릴게요. 강아지는 엄연히 말해서 색맹은 아닙니다. 다만 사람과 색 인식 능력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색을 구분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뿐입니다. 혹시 적록색약에 대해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빨간색과 초록색을 구분짓기 어려운 것인데요. 강아지들이 보는 세상이 딱 그렇답니다. 노란색과 파란색은 구분을 해내지만 빨간색과 초록색은 구분하기 어려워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반짝 퀴즈. 강아지에게 장난감을 선물한다면 어떤 색이 좋을까요? 네, 맞습니다. 강아지에게 가장 잘 보이는 파란색이 좋습니다. 두 번째 의문, 강아지는 시력이 좋다? 강아지가 빠르게 움직이는 물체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착각할 수 있는데 강아지 시력은 사실 사람보다 낫습니다. 그래서 물체를 구분하는 게 어려울 수 있어요. 특히 얼굴 앞에 너무 가까이 있거나 또는 너무 멀리 위치한 물체 구분을 어려워해요. 그럼 사냥은 어떻게 하지? 라는 궁금증이 생기실 텐데요. 강아지는 코로 세상을 본다는 얘기가 있을 만큼 후각이 발달돼서 이 감각으로 주변을 파악하고 사람보다 빛과 움직임에 민감하기 때문에 움직이는 물체를 더 빠르게 감지할 수 있는 거랍니다. 가끔 아무것도 없는데 짖거나 뛰는 모습을 보셨을 거예요. 사람 눈에는 안 보이지만 어딘가에 움직임이 포착되면 그 물체를 향해 막 뛰거나 반응을 하는 겁니다. 특히 어둡거나 흐린 환경에서도 빛에 반응하기 때문에 약간의 빛만으로도 사물을 잘 구분해낼 수 있습니다. 산책을 할 때나 놀이를 할 때 이상하다고 생각했던 강아지의 행동들이 이제 조금 이해가 되셨을까요? 근데 강아지가 아무 이유 없이 짖었던 게 아니라는 걸 알아버리니 갑자기 등골이 오싹해지는 건 저뿐인가요?
어떠신가요? 이제 강아지가 보는 세상을 완벽히 이해하셨죠? 이제 아이들이 생활하기 더 안전하고 편안한 환경 조성은 물론 아이들이 보이는 반응에 대해 이해하기 더 편해질 거예요. 집에서 틈날 때마다 반려견에 대해 조금씩 알아간다면 더 행복한 반려생활을 누릴 수 있으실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궁금하신 정보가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반려동물의 건강을 위한 fundamental pet care 브랜드 잠보아.